자, 도지코인의 엄청난 복수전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복수라고 하니까 좀 의아하실 것 같은데 지금 물려계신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이런 분들을 다 손절을 시킨 게 바로 고래입니다. 지금 일론머스크 욕하지 마시고 어차피 지금 일론머스크는 절대로 도지코인을 포기하지 못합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도록 제가 전략을 짜온 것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을 끝까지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직접적으로 제가 지원도 드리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는데, 과거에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하면서 주도했던 급등 사례와 비슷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지금 반등 나온 것을 뭐 지속적인 강세장으로 진입 가능성을 시사를 하면서 투자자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이유가 뭐 새로운 정치 조직, 뭐 아메리카당을 창당을 한다, 뭐 이런 얘기, 뭐 창당을 한다 했다가 뭐 실패한다는 얘기가 나오더라도 전혀 가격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오히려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잘 버텨주고 잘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자, 그래서 지금 현실적인 기관들, 고래들이 보고 있는 목표가를 보니까 요 정도 된다고 해요. 이천이백십팔 퍼센트. 저도 맨날 얘기 드리는 게 한 이천 퍼센트 정도는 올라갈 것이다. 지금 이제 이티에프를 앞두고 있고, 지금 막 드디어 드디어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알트 이티에프가 나오면서 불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첫 번째로는 리, 리플 이티에프 여섯 종 승인이 이달 안에 이루어질 것이고, 지금 자산운용사들이 이티에프를 너도나도 출시하려고 대기 중인데, 밈코인 최초로 이티에프가 되게 된다면 그 상징성 때문이더라도 돈들이 다 몰릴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열심히 도지코인을 모아가고, 뭐 시바이누를 모아가고, 이런 대장 종목들, 검증이 된 종목들이거든요. 얘네들이 없어진다는 것은 이제 상상을 할 수가 없는 시대가 됐습니다. 장난으로 만들어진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제가 직접적으로 여러분들 지원금을 드릴 거예요. 이거를 지금부터 시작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제일 중요한 얘기를 이제서야 말씀드리는 겁니다. 집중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단 한 사람도 빼지 않고 제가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을 보시면 이미 지급이 나간 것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겠고, 이 돈 가지고 여러분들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위에 번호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숫자 일 번 딱 써서 보내주시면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드린다 얘기 드렸습니다. 오백을 먼저 받아가세요. 그 다음에 이 오백만 원을 여러분들 일억 오천, 이억 이상을 만들어 볼 겁니다. 백만 원씩 다섯 종목, 아직 상승이 나오지 못한 밈코인 다섯 종목을 갖다 드릴 테니까 오백만 원 제가 드린 거를 오 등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만 퍼센트 이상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릴 거예요. 우리 오백만 원 가지고 일억 오천, 이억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부터 제이의 투자 인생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지금은 밈코인 가지고 시드머니를 벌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에 물려있든 상관없이 최소 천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바로 갖다 드릴 거예요. 자, 위에 번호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문자로 숫자 일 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하는 거고 텔레그램 방에서 지원금 종목이 나갈 겁니다. 여기 지금 들어오신 분들 거의 일 년 차가 다 돼가는데 벌써 십억 이상을 벌어가신 분들이 꽤나 많이 나왔습니다. 자, 오백만 원 지원금 드린 걸로 모두 시작을 한 거고 제가 지급을 바로바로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다섯 종목으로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일 년 안에 십억 이상을 벌어가신 분들, 지금 이 모든 자료들, 뭐 팔억, 육억, 칠억 이런 수익 자료는 텔레그램방 계신 분들이 직접적으로 캡처해서 저한테 보내주신 겁니다. 자, 여러분들 늦지 않았어요. 저희가 왜 오백만 원을 지원 드릴까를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간이 많아서 할 짓이 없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 채널로 인해서 부자들이 많이 나오고 이렇게 돈을 벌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나와야지 이 코인 시장도 성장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원하는 것은 그거 딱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오백이라는 거금, 누군가의 두 달치 월급이란 말이에요. 요거를 제가 지원금으로 드리는 이유입니다. 자, 위에 번호 영상 멈추고 숫자 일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팔육칠이 삼일사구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는 이런 코인을 딱 들고 가면 되는 겁니다. 나온 지 오 일 만에 이천 배가 올라갔습니다. 이천 배면 백만 원이 이십억이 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바닥부터 시작해서 다 먹을 수는 없지만 중간에 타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오백만 원 시작한 걸로 일억 오천, 이억 정도는 만든다는 거예요. 자, 지금 한 달 안에 오백만 퍼센트씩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 섹터는 바로 밈코인 섹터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긴 기간 동안 매집을 다 끝내놓은 애들 위주로 다섯 종목이에요. 세력들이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밈코인 같은 경우는 단 한 방에 올라갈 텐데 무조건 팔고 나오셔야 됩니다. 저희 팀이 거의 이십사 시간 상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매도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한 달 안에 만 퍼센트 이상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순식간에 올라갈 거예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과장이 하나도 없는 이유가 뭐냐면 최근 한 달 동안 나온 수익이에요. 지금 거의 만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들이 최근 한 달 만에 나왔는데 이게 여러분들 두 달, 세 달 올라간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만 퍼센트, 막 삼만 퍼센트까지도 올라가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중에 밈코인이 아닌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조건적으로 지금 남들은 다 사기다, 밈코인 투자하면 패가망신한다, 이런 사람들은 돈을 한번 제대로 벌어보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어떠한 종목에 물려있던 힘들던 상관없이 지금 여러분들은 이 투자지원금 오백을 받아가셔야 돼요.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제가 이렇게 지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드린다 얘기를 드렸고 순식간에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숫자 일 번을 써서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소리 나중에 하지 마세요. 지금 제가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공삼공이 코인 투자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로 진입하는 종목들이 대부분 밈코인입니다. 지금 오공육공도 노후자금 들고 코인을 사러 온다. 오 개월 만에 은행 돈이 지금 이십칠조 원이 감소를 했다. 이게 여러분들 돈들이 다 코인 시장으로 오고 있어요. 주식시장 조금 올라갔다 하는 거 전체 거래량 따져봤자 코인 시장에 잽도 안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밈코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오백 가지고 여러분들 사고를 한번 칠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 지금 많이 드린 이유가 뭐냐면 지금 어떠한 종목을 들고 있어도 다 손실이 만회가 될 수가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당장 시드머니가 일억 오천, 이억 정도가 만들어지면 지금 어떠한 종목에 물려있던 탈출할 수 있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숫자 일 번 써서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이륙 준비 중이다. 피보나치 반응과 추세 지지가 이를 시사한다. 지금 여러분들 운용사들의 이티에프 출시로 이 밈코인 최초라는 이 위험을 한번 다시 보여줄 거라고 봅니다. 굉장히 지금 고군분투했어요. 횡보하면서 재미없게 흘러가는 상황에서 고래들은 계속 샀습니다. 개인들은 계속 팔았고 물량대가 지금 계속적으로 숨바뀜이 일어나는 상황에서 이제는 여러분들 밈코인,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여러분들 세 개의 코인을 볼 수가 있겠죠. 먼저 도지코인, 그 다음에 리플, 솔라나. 이 세 개가 여러분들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구십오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지금 준비하세요. 아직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시간 꽤 걸릴 겁니다. 연기 연기하다가 끝까지 하다가 결국에 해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 여러분들이 돈을 모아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시바이누랑 도지코인하고 차트가 그냥 거의 그냥 뭐 백 퍼센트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최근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올리는 모습이 나오면서 중기 이평선 저항에 딱 걸쳐 있는 상황인데, 자, 이 하늘색이 육십 일이고 밑에 보라색이 백이십 일입니다. 얘네들을 뚫고 이백 일선을 넘어가야지 그때 상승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이게 급하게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 말은 뭐다? 계속 눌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올라가고 이 라인을 뚫기가 진짜 힘들 겁니다. 그래서 또 맞고 내려오고 올라가려고 맞고 내려오고 이러다가 뚫고 올라가는 건데, 그럼 이 기간 동안 뭐 하실 거냐고요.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을 겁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제가 그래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오백 가지고 일억 오천, 이억을 만든 다음에 시바이누 계속적으로 사면 된다니까요. 그래서 한 팔, 시바이누를 한 팔천에서 일억 정도만 들고 가면 여러분들 충분히 이거 가지고 나중에 큰 돈 벌 수가 있다니까요. 그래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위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왜? 지원금 드린 걸로 하는 거잖아요. 자, 마지막 영상 마치기 전에 제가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좋은 기회가 다시는 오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자, 여러분들 투자 지원금 오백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사람들, 일단은 시드머니가 있어야 돼요. 시드머니가 있어야지 뭐라도 하지 않겠습니까? 자, 오백으로 일억 오천, 이억 정도를 만들고 여러분들 지금 물려 계시는 이 종목 충분히 탈출할 수가 있다고요. 자, 제가 오십만 원 드리는 것도 아니고 오백이 지금 나간 것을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큰 돈을 투자 지원금으로 준다고 할까? 여러분들 엄청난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저희 채널도 성장하고 여러분들도 부자가 되고 시장도 커지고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살아남는 겁니다. 자, 숫자 일 번 딱 써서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지금 이런 기준을 가지고 종목을 뽑아서 드리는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언제 들어오는지, 매집은 충분히 끝났는지, 단기간에 최소 삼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지, 이런 것들을 찝어내는 방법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지금 단타를 하던 중기로 끌고 가던 장기로 끌고 가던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 세력 수급기 저희가 갖고 있는 것을 이용해서 종목을 뽑아다 드리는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빨리 숫자 일 번을 써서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이런 수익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저희 업비트 팀 계좌인데 이렇게 만드는 데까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은 해냈다. 이 중에 이 시드의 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밈코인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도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시고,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신 분들 일 년도 안 됐는데 십억 이상을 벌어가신 분들이 나왔습니다. 밈코인으로 먼저 시드머니를 만들고 그거 가지고 시총이 큰 안전한 종목을 골라서, 이것도 다 제가 골라 드릴 거예요. 계속적으로 하락이 나올 때마다 매집을 하는 겁니다. 아니면 지금 여러분들 물려있거나 힘든 종목 다 얘기하세요. 제가 이 세력 수급기로 끝장을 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모든 기적들 다 오백만 원 제가 지원금 드린 걸로부터 나올 겁니다.
이유 없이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 잘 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고 잘 나가야지 저희도 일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낀다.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얘기 드린 거 절대로 헛되이 듣지 마세요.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시는 분들하고 그냥 어물쩡 넘겨버리고 내가 가진 코인 올라가겠지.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삼 년, 사 년이 벌써 흘러버렸습니다. 이번 반감기 내에 수익 내셔야 돼요. 그러기 때문에 오백만 원 지원 드리는 거고, 이거를, 이거를 저희가 계속적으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세요. 숫자 일 번 써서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더 좋은 영상으로 계속적으로 인사를 드릴 테니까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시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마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